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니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솔로 연애운 리딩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솔로이신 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솔로이신 분들 언제 어떻게 나의 인연을 만나게 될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셔플 영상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카드 보시고요. 끌리시는 카드 파일이나 또는 숫자 또는 스톤을 보시고 선택해 주시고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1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 상대방 분 만나실 분을 보시면요. 일단 지금 2월 달이니까 2월 3월경에 좋으신 분이 여러분들의 일상으로 이제 들어오는 그런 카드가 보이거든요. 네, 좋으신 분이 3월 달쯤에 만날 수 있겠다. 만나는 어떤 그런 계기가 생겨서 만날 수 있겠다라고 하거든요. 3월 달에 굉장히 좋으신 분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4월은 좀 힘들고요. 2, 3월 안에 좋으신 분이 여러분들의 일상으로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굉장히 적극적이고 진취적이고 정열적이신 분 같고요. 그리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봤을 때 어떤 소개팅이나 어떤 술자리 이런 데서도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친구들과의 어떤 모임에서 이렇게 즐겁게 얘기를 나누고 즐기는 그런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들의 어떤 그분의 어떤 매력적인 모습에 좀 반하게 되는 약간 그런 모습도 좀 보이거든요. 그런 어떤 자연스러운 자리에서 만나게 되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아니면은 소개팅이 들어온다면 소개팅을 나가보는 것도 이제 그분을 만날 수 있는 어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집에만 있지 마시고 어떤 모임이라든지 술자리라든지 친구들과 만날 수 있는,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라든지 그런 데를 조금 나가보시고 적극적인 어떤 사교 활동을 해주시면 좋으신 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다 라고 나오시거든요. 지금 봤을 때 아주 그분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이신 분이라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고 반할 수 있을 만큼, 반할 만큼 굉장한 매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그분을 보시면은 약간 몸을 좀 많이 쓰는 일을 하시는 분 같아요. 뭐 체육교사라든지 아니면 헬스 트레이너라든지 아니면은 운동선수라든지 이제 그렇게 몸을 좀 쓰는 약간 육체적인 어떤 활동, 육체적인 일을 좀 하시는 이제 그런 분이라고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섹슈얼한 매력도 가지신 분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보고 반할 만큼 굉장히 좀 그런 섹시한 면도 가지고 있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아주 매력적인 어떤 그런 외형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도 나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눈에 보고 굉장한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아이같이 외모랑은 다르게 좀 아이같이 순수한 내면을 가지고 있으신 분 같아요. 네, 그래서 순수하게 좀 그런 어떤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접근을 하는데 조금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수한 어떤 그 면을 여러분들도 좋아하게 되고 그런 부분이 여러분들과 잘 맞을 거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을 좀 많이 쓰는 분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기준치가 굉장히 높으신데요. 그 기준치에 혹시 못 미치더라도 조금 여러분들이 절충을 하고 이해를 하고 좀 받아들이는 어떤 수용하는 자세, 그런 게 조금 필요하다고 나오거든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눈이 좀 높으실 수 있어요. 그분도 굉장히 매력이 있지만 혹시 내 기준에 조금 못 미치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고 받아주면 더 성공적인 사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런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굉장히 또 순수한 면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는 분 같아요. 외형적으로는 매력적이고 내면은 순수하신 분, 그렇게 좀 나와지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보고 또 매력을 느끼고 끌림을 느끼겠다라고도 나와지거든요. 그래서 좋으신 분을 만날 것 같고요. 일단 2월 말고 2월, 3월쯤에 좋으신 분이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만나게 되는 계기가 생기고 자연스럽게 만남이 어떤 성사가 되겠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과 굉장한 어떤 매력을 느낄 만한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겠다. 3월쯤에 그러니까 다양한 활동 많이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자리, 밤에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지금 낮에도 물론 좋지만 밤에도 여러분들이 활동을 해주시면은 또 좋은 사람을 만나는 그런 어떤 그런 계기가 생긴다고 하니까 다양하게 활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좋으신 분 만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1번 풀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언제쯤 이성이 들어오느냐를 보니까 일단 2월은 좀 힘들겠고요. 2월에는 뭔가 좀 뜻대로 되지 않은 일이 좀 이어서 계속 생기겠다라고 하고, 3월경에 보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괜찮은 이성이 나타날 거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외모도 출중하고 말도 잘하고 굉장히 똑똑하고 머리도 좋고 굉장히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그런 좋으신 분이라고 해요. 그런 분을 만나게 될 거다. 이제 2월 달에 그런 분이 들어오는 운이 깔려 있다라는 거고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들을 굉장히 그분이 여러분들의 어떤 뛰어난 어떤 외형이든 뭐 능력이든 재능이든 여러분들의 어떤 뛰어난 어떤 그런 점을 굉장히 보고 굉장히 주시를 하고 있고 그런 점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외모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뛰어난 능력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그런 것을 보면서 굉장한 매력을 느끼고 있고 여러분들을 굉장히 많이 주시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을 그 눈치를 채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은 여러분들을 굉장히 지켜보고 있는 이제 그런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지켜보고 있다, 여러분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아직 눈치채지 못했겠지만 그 사람은 여러분들을 이미 좀 많이 파악하고 있고 여러분들을 많이 좋아하고 있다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금 보이는 카드가 지금 보여지고요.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점을 높이 평가하면서 어떤 그분이 먼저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그런 형태로 가게 될 것 같거든요. 이 상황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주시하고 있는 그런 감정을 좀 지난 후에는 드러내겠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어떤 변화가 생기겠다, 여러분들의 일상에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회사라든지 어떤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학교라든지 어떤 조직에 소속되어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 보여요. 어떤 조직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굉장히 좀 이렇게 자기 자금도 많이 모아놓고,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감도 높으면서 사랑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사람이라고 하고, 자기의 어떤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 한다. 굉장히 표현하고 싶어 하고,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인 것 같아요. 그 감정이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그 좋아하는 감정을 빨리 이제 전달을 하고 싶어 한다. 이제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만간 이제 3월, 2월, 3월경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런 표현을 할 것 같다. 프로포즈 그런 거를 지금 할 것 같다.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회사라든지 조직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자기 하는 일에 만족감을 느끼고 자긍심을 느끼고 그렇게 좀 이렇게 성실하게 자기 어떤 본분에 충실한 어떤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이고요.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도 또한 굉장히 진실된 감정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도 좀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그 꿈꿔왔던 그런 어떤 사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뭔가 좀 천사님, 신께 기도를 하고 뭔가 좀 많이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집중을 해서 기도를 하고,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갈망과 어떤 그런 열정을, 여러분들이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으면 하는 어떤 그런 갈망과 열정을 굽히지 말고 꾸준히 그 마음을 쭉 이어나가면 더 좋다라고 나오고요. 쭉 이어나갔을 때 그런 사랑이 성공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겠다라고 하니까 자기 본인의 어떤 그런 마음들, 내가 좋은 사람이 생겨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을 굽히지 말고 계속 좀 이어나가고 기도도 좀 많이 드리면 좋으신 분이 여러분들의 어떤 향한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신 그분이 여러분들에게 프로포즈를 하게 되는 또 어떤 소원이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가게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굉장히 출중하신 분이고 능력도 뛰어나고 머리도 아주 좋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아주 능력이 있으신 그런 분이라고 하니까 이번에 여러분들은 이제 간절한 어떤 바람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기도 많이 드리고요. 자꾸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좋은 분이 여러분들의 일상에 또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희망 잃지 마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러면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보니까 한 3, 4월경에 생기겠는데 3, 4월경에 3월경에도 사람이 들어오고요. 4월경에도 또 들어오겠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사람이 이제 이어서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좋은 사람 만나겠다라고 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그런 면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조금 많이 감추고 있다. 나 자신을 내면에서 굉장히 컨트롤 많이 하고 있고 나를 많이 감추고 있고 다 드러내지 않으려고 나를 좀 이렇게 많이 컨트롤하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굉장히 또 이분은 좀 순수한 면이 많다고 해요. 순수한 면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순수한 사랑, 순수한 어떤 연애 그런 것도 보여지고 어떤 연애가 깊이 있는 연애가 아니고 좀 이렇게 순결하고 순수한 어떤 가벼운 연애, 가볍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가벼운 사랑 이런 게 아니라 좀 우리가 이제 편하게 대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연애를 말하는 거죠. 이제 순수한 연애를 말하는 건데 너무 진지한 관계는 아닌 것 같고 좀 이렇게 밝고 순수한 어떤 연애와 밝고 순수한 사랑 그런 걸 의미하는 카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주 좋으신 분이라 해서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고 여러분들이 먼저 제안을 하고 해도 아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 상대방에게 제안을 하고 프로포즈를 하거나 그렇게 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분이 아닌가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혹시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여러분들의 천사에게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굉장한 어떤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기도 많이 드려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뭐 용기를 내는 게 좀 필요하다, 이 사랑에서. 그렇게 보여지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샤프한 외모도 가지고 계시고 아주 잘생기신 분 같고요. 잘생기고 예쁘신 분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사랑이 3월에도 들어오고 4월에도 들어오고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은 성사가 되겠다라고 나오니까 좀 진지하게 관심을 좀 가지고 진지한 어떤 만남을 추진시켜 보는 것도 될 것 같다라고 나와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쁜 사랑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인 것 같고요. 지금 고민이 조금 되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이 되지만 앞으로는 그런 고민이 해결이 되면서 좋은 분과의 만남 성사가 될 것 같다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 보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리고 아주 좋으신 분 계속 들어온다고 하니까 네, 연애 하시려는 그런 어떤 마음가짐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러면 3번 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4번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분 새로 만나실 분이 이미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2주 안에 들어올 것 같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2주 안에, 3주 안에, 가까운 시일 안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겠다. 여러분들의 어떤 연인을 만날 수 있겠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시기가 지나면 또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만나야 되고 아마 그렇게 될 거다라고 하니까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런 만남의 어떤 문이 열리겠다라고 나와지거든요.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그런 제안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받아들이는 그런 방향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어떤 동등한 입장에서 만나겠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학생이면 학생을 만나는 거고, 내가 직장인이면 직장인을 만나는 거고, 그리고 내가 뭐 나의 어떤 신분에 맞는, 나의 어떤 지위에 맞는, 나와 비슷한 동등한 입장, 동등한 지위의 어떤 사람을 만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나이 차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도 않고, 적당한 나이 차이에 적당히 나랑 잘 맞는 이제 그런 비슷한 부분이 많은 이제 그런 분을 만난다고 하니까 그런 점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만나겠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선생님이면 선생님을 만나는 거고, 이제 그렇게 좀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사랑을 할 수 있는 상대라고 하거든요. 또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상대라고 하니까 굉장한 봤을 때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첫눈에 반하거나 아니면은 정말 이 사람 사랑하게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느낄 수 있는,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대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상대가 아닌가라고도 보여지고, 여러분들하고도 아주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상대가 아닌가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바쁜 어떤 일상과 바쁜 어떤 일에 조금 이렇게 일에 이제 지쳐가지고 좀 이렇게 좀 쉬고 있거나 아니면 여행을 다니거나 아니면 취미생활을 하고 있거나 그런 지금 상태일 수도 있어요. 네, 지금 좀 잠시 좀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시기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되는 이제 그런 분위기 때문에 지금 조금 휴식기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조금 쉬고 있다라는 거죠. 취미생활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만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과거에 안 좋았던 사랑 어떤 그런 경험에서 좀 이렇게 실망을 하고 힘들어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보듬어 주는 역할, 그러니까 이게 상처를 한번 받은 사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상처를 좀 보듬어 주는 역할을 하면서 이 사랑을 좀 피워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런 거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주변에 어떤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두 사람이 이렇게 Lovers 카드나 Two of Cup이 떴기 때문에 좋아하는 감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주 아주 클 거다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빠른 시일 안에 만나거나 아니면 이미 만났거나 아니면은 빠른 시일 안에 만날 거다라고 하니까 좋으신 분 만날 것 같고요. 사랑하는 분이랑 결혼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러니까 결혼 상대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제 지금 만나시는 분이 결혼 상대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신중한 태도로 만남의 어떤 기회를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또한 어떤 그런 과거의 아픈 상처가 있거나 과거에 어떤 그런 게 안 좋았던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거를 좀 치유를 하고요. 그런 어떤 과거가 여러분들의 어떤 발목을 잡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컨트롤을 잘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나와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 사람과의 만남에서 아주 좋은 결과가 생길 거다, 좋은 결론이 날 거다 라고 하니까 신중한 만남 가져보시고 좋은 기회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놓치지 마시기를 제가 바라는 바이고요. 놓치면 안 되는 상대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만나시는 분은 굉장히 좋은 상대고 여러분들과 결혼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인연이기 때문에 좋은 어떤 관계로 발전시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4번 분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제 저희 보니타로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리딩 들려드리는 보니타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와서 또 리딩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